자, 추억의 아톰. 자, 자, 그런데 요거는 미, 미니어처 버전이고요. 이제 큰 버전이 있어요. 큰 버전. 자, 큰 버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자, 아톰 이만한 거. <laughs> 네, 이만한 아톰. 어, 크죠? 예, 상당히 큽니다. 뭐 제, 제 얼굴보다도 막 더 큽니다. 오우, 상당히 큽니다. 센치 한번, 센치 한번 재볼까요? 몇 센치나 나오나? 자, 센치가 뭐 거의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요. 한 삼십, 한, 한 사, 오 센티미터 나올 것 같습니다. 삼십 센티미터보다 더 큽니다. 예. 어, 상당히 큽니다. 어, 지금 이게 비닐로 제가 포장을 해놨는데 뜯질 못하겠어요. 이것도 뜯으려면 이게 또 보통 일이 아니기 때문에. 자, 요것도 이게 다 돌아갑니다. 목도 돌아가고, 예, 팔도 돌아가고, 예, 그리고 허리도 돌아가고. 어, 굉장히 크죠. 어, 이거 좀 아끼는 피규어 중에 하나입니다. 예, 어, 굉장히 크죠. 야, 추억의 아톰. 여러분들 뭐 기, 기억